여기 아니고. 아이, 좀 나와봐. 개구리가 한 마리 더. 그만 죽어! 아, 개구리 진짜 더럽게 많네, 이씨. 이거 잡고 가야 하나? 아, 아, 예. 아, 개구리 다 잡고 갑시다. 아, 진짜, 씨. 아우, 정말. 아, 오늘 방송 조금만 하려 했는데. 이거 길게 되겠다. <laughs> 아무리 봐도.
음.
고사.
디엘씨요?
아니, 오늘 방송 자체를 오늘 짧게 하려 했죠. 물론 어제도 방송 하려다가 못해가지고 조금 적당히는 길게 하려 했는데, 이씨, 개구리 진짜, 이씨. 잠깐. 최다 출연 불개구리. <laughs> 아, 공속 좀 빠른 걸로 아까 출혈도단인데 출혈도단 될까요, 차라리? 지, 뭐지? 닥소 투가 이게 출혈 잘, 잘 터지나, 출혈이?
잘 터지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
음. 아, 목 아파. 아, 요즘 또 몸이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씨.
어,
잠시만, 이럴 게 아니라 저거로 하면 되잖아. 야, 나와봐.
가라 몬스터볼. 뭐야, 해골에 안 끌리니? <clears throat> 응? 설마 너네 지성 높다고 뭐 해골 안 끌리니? 해골이 왜 안 끌려? 개구리가 해골이 안 끌려.
개구리는 당연히 안 끌리지 않을까요?
제일 안쪽에 있는 템이 열쇠야. 오케이 오케이, 먹고 튀자.
그렇게 죽었다고.
바탈려!
빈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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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또,
야, 이렇게 틀어막고 있어서 어떻게 점프로 못 넘어가네?
비, 빈또죽.
근데 용철 DLC 쪽으로 가면은 거기는 또 무슨 디엘씨지? 거기도 막 불로대는 데인가?
거기 녹아내린 왕자인가? 그게? DLC 중에서 가장 쉬운 디엘씨야.
아, DLC 가지 말까? 응? DLC 가지 말까? 아유, 솔직히 다크 소울 투 말고 그냥 쓰리도 재밌는데, 어? 굳이 투를 할 필요가 없는데 나는 왜 하고 있는 걸까? 응? <clears throat> 응? 굳이 이 똥콜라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방송 천재.
인정.
거절합니다. 아, 소울도 개똥만큼밖에 안 주는데. 오케이 가자 개구리 새끼야. 그거 미안합니다!
또 죽었나고 한다.
안 죽었어 아직.
비, 비, 빈또죽.
아직까지는 안 죽었다고?
어딜 갔지?
곧 죽는다.
어딜 도망가? 에, 놓치지 않는다.
빈또죽, 빈또죽.
개 쓰거라. 니놈이 갈 곳은 없다. 응? 어디 감히 개구리 놈의 새끼가. 아, 힘들었다. 근데 아직 두 마리가 더 있네. 귀환의 옆에 보면 깃털인데 그걸 에스투 사용하는 칸 쪽에 넣고 방향키를 돌려가며 사용하세요. 음? 어디 보자. 이게 뭐 하는 거지? 오래된 새의 깃털.
새 깃털 그거임.
오래된 새의 깃털. 쉬, 어?
그거, 그거 무제한으로 그 돌아갈 수 있는 거.
아, 이거 그거구나. 저거 쓰리에서 그 나성, 어.
파편, 파편. 예.
에이씨. <laughs> 있는지도 몰랐네.
였다.
솔직히 보면서 이게 뭐지? 포, 포. 이 자식 저격술세? 쿤, 난 방패로 막았다. 이놈 새끼야. 아니, 고맙다! 고맙다! 죄송합니다! 미쳤나, 진짜. 저런 사야의 <coughs> 동물에게 도, 조리당하는 빈즐이다. 아니, 뭔 저따구로 쏴대냐. 어? 쟤는 불만 쏘는 애인가? 아니, 근데 쿨 겁나 짧네, 진짜, 이씨. 너무하잖아, 저건. 어? 저건 너무하잖아. 안 그래?
저 녀석 몸 배, 베베 돌아다니면은 개꿀잼. 또 못 잡았다고 한다. 빈또죽, 빈또죽.
아니, 쿨타임이라도 짧든가 아니면 체력이라도 약하든가, 이씨. 아이, 개구리 새끼들 정말 싫어. 야, 저기에서 저격하는 거 보소? 야, 이거 정말 너무하지 않니?
노력이 부족하군. 조금 더 노력하게.
쟤네 통 먹히나? 쟤네 통 먹힘?
쟤네라고 하면 누가 해야지?
개구리들.
뭐야?
가자, 독나이프. 너로 정했다. <clears throat> 독나이프 말고 차라리 저거로 하자. 독화살을 쏘자, 독화살. 응? 안주.
안전은 죽어야 한다.
찍. 받아라, 나의 정의의 화살을. 잘 있어라. 활을 왜 이걸 들었지? 가라, 병기 화살. 후, 나는 여기를 공격하지 못할 것이요. 어이, 맞아 맞아, 제 불쏘지.
<clears throat> 빈도죽.
그런 듯?
No no. 아따, 독 잘 터진다.
빈도죽, 빈도죽, 신나는 노래.
오우, 야, 벽돌은 아니지.
끌려본다.
불개구리마저 사랑하는 <laughs> 당신은 그, 이 인간이. 아니, 저거 쟤는 개구리 에바야. 저거 저격 엄청 해야 돼. 심지어 명중률도 겁나 높아. 저거 에바잖아. 너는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요.
불러.
자, 천천히 고통받다 죽어라, 개구리. 그것이 너에 대한 벌이다. 어서 죽어라. 역시 독이 최고라니까.
아, 아르타니스를 살까?
인성타니스?
음, 칠천 원. 좋은 시간 부족하고. 음, 역시 유스. 팥이 더럽게 안 잡혀.
히어스 왜 해요? 너의 유다형 감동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너의 유다형 진짜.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짜짜라짜 안주 받아라 정의의 독화살. 아주 뿅 갈걸? 어, 근데 몇 발 안 남았는데? 터져라 폭! 오케이. 서서히 죽어갈 거야. 서서히 서서히 서서히. 아하하하하. 동만세!
가라앉는 왕자를 참 좋아하게 생겼군.
비비비비비.
하, 끝났다.
어서 빨랑 죽어봐라. 죽어라 죽어라 내가 기뻐한다. 아, 근데 이따가 독화살 좀 사러 가야겠다. 안돼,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아, 나 또 죽었다.
또 죽었어.
빈도죽, 빈도죽,
아, 그냥 활이나 계속 쏠걸. 화살 사러 갑시다. 화살 사러 갑시다. 독화살 사러 갑시다. 게름이 쉬는 곳. 아!
개헤름. 아, 나도, 나도 예당 잡아야 되는데.
빈도 죽는 <laughs> 신나는 노래. 빈질사 빈질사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죽어본다. 쿵쿵 따 쿵쿵 따 짜짜라짜.
Hello. 필요 없는 것 좀 팔아볼까 했는데 필요한 게, 필요 없는 게 없네. 맞네.
아, 맞다. 나 실수로 하방녀 죽여가지고.
응?
<laughs>
나쁜 인간. 어떻게 화방녀를 죽일 수 있죠?
비석에 만원, 님은 엔피씨 안 죽였어요? 이 양심이.
저요?
<laughs> 저 옷 안 보이십니까?
양심이요? 그게 뭐죠?
옷, 노란색 옷. 네? 저 소울 더 주는 저 옷.
응?
그건 누군가,
어, 전 잘 모르겠는데요?
누군가를 죽여야지 나오는 건데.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만 오천 더 내고 묘비 그거 한다길래 그냥 처음부터 다시 깔아 했더니, 이야, 네 시간 만에 그 뭐냐, 미다까지 다 싹 다 밀고 아이템 다 먹고 퍼펙트.
<laughs>
누적소울 백만인가? 구십팔, 오렙이.
누적 소울은 진작에 백만 넘.
띄우면 나오잖아요. 저거 보면 status 보면은 이백육십인가?
네. 그러니까 저 이백, 이백만 넘었을걸요, 저도? 어디 보자. 내 소울이 현재 누적 소울 이백사십만. 뭐 이 중 한 반은 날렸겠다만.
반 이상일걸요? 반이라니요.
빈즐님 hi요. 네, 진돌님 어서오세요.
아이, 깜짝이야.
아,
걸려.
네, 팔로우 소개 감사합니다.
왜 안 올려?
생명력 몇이에요?
네?
생명력
생명력 뭐요?
몇이에요?
저요? 삼십인가 할걸요?
음, 사십구가 그쪽일 건데.
무서유를 아는 빈즐님. 옷 한 벌은 건졌지 않습니까?
사십구부터 이인가 일밖에 안 오를걸요? 오십부터인가? 그 전까지는 이십씩 오르다가.
어, 생명력 삼십오.
음,
암튼 옷 한 벌은 건졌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태미너는?
세상에 태어나 옷 한 벌은 건졌으니 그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가는 것이거늘.
그래서 제가 하방녀 중인 건 정당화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죄입니다. 왜냐면 예쁜 사람은 죽이면 안 돼. 당신은 미인을 죽였으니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 나쁜 인간아.
인주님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뭐 쓰리에서 음,
쓰리에서 뭐요?
누군가 죽이지 않았습니까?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저는 쓰리에서 예쁜 사람 안 죽였습니다.
어우,
누구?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누구 죽이는 거 봤어?
누적소루. 어, 많이 본 것 같아요.
어? 내가 여자 누구 죽였어?
하방녀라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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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화방녀는 불사자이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어?
응?
망자가 죽다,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거잖아요. 다시 보면. 그럼 죽였다는 게 성립이 되는데요.
No no no. 화방녀는 죽지 않습니다.
지금 정신승리하고 계셔.
깔깔깔.
불쌍해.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초회차인가? 그때 실수 죽인 거 외에는
어, <laughs> 죽였다고 자기가 인정했어. 드디어.
아예 때리기는 했는데 뭐 안 죽었잖아. 어머 미안해요 하고 죽방을 갈겨도 퀸, 왜 그러십니까? 이러는데 뭘.
음, 저게 바로 정신승리군요.
<laughs> 움찔 움찔.
아, 아론 기사들 좀 잡고 있어야 되겠다. 리치님 오기 전에.
아 이놈의 개구리도 미쳤나?
미다한테 한, 어, 예.
아 개구리 얘네 미쳤나벼.
어, 우리 불쌍한 아론 기사들 두 대만 맞으면 죽어.
아론기사 한 대 맞으면 죽음.
개불쌍. 아니, 저는 레벨이 구십밖에 안 돼요. 왜 그래요?
저 삼십이인가 사십이었어요. 정말 답이 없어서 렙 좀 올리라 해가지고 렙을 올리긴 했다만.
<laughs> 아니, 그, 그때쯤 오면 한 팔십은 돼야 정상이에요.
<laughs> 빤스런 만세!
아무리 죽었다고 하지만.
빤스런 만세!
아니, 난 노, 소울 작도 안 했는데.
음. 실수로 죽이다니 당신은 도대체. 저도 소울작 안 했어요.
금방 하셨, 음.
아예 그거 보스 잡으러 가는데 정말 빤스런을 못 해먹겠어가지고 하나씩 잡으니까 소울은 쌓이긴 하더라. 확실히 투가 소울은 잘 모이긴 함. 까놓고 말하면 진짜.
님, 그 암령 때문에 그래요, 암령. 상실자라든가, 상실자라든가, 상실자라든가. 겁나 많이 줘, 소울. <laughs> 이분 언더테일 하면 안 돼. 근데.
음. 이번 언더테일 하면 안 되겠네. 저는 언더테일 이미 모든 엔딩 다 봤습니다. 심지어 몰살 엔딩 두 번 봤어요.
와, 잔인해.
어? 몰살 엔딩 그거 엔딩 뭐지 다시 봐야 하는지 알고 한 번 더 갔는데 아니네. 굳이 다시 할 필요가 없었네.
와, 죽을 뻔했다.
거기다가 저는 뭐지? 불살 엔딩을 먼저 봐가지고 현타가 좀 강하게 왔어요. 그거 언더테일.
야, 이거, 이거 방탄 투구야, 이 개, 음, 음, 야.
그거 총알 뚫립니다.
아, 이 게임에 총이 없, 없어서 유의하지 않군.
총은 없는데 석궁이 있습니다. 화살도 있고. 그거 숭숭 뚫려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와이고,
야. 아, 개구리 얘네 템 뭐 안 주나? 좋은 거를 안 주네 딱히. 받아라 나의 정의의 화살을. 안 줘.
와이고, 와이고, 메, 메그헤랄드 이거 어, 개 땡쳐 먹을라네. 인간 조각상. <clears throat> 거의 뭐 두, 두 배 가격인데? 땡쳐 먹을라 하네 친구.
개구리가 빨리 죽으면 좋겠다. 오늘 DLC 들어간다고 어? 방송 킨지 어느새 오십 분인데 아직 DLC 구경도 못하고 있다. 응? 정말?
저랑 같이 그 용철 데몬 잡을래요?
아니요. 그거 용철 데몬 앞에 보니까 사인 많더만.
아 맞다. 근데 아 이거 누적 소울 때문에 매칭이 안 되겠구나.
그거 보니까 백령 사인 많던데요?
두 명 정도 돼. 엄청 많아.
그러니까 용철 데몬 앞에 왠지 모르게 사인 되게 많더라고.
모르는 사람이랑 재미가 없습니다.
아,
역시 Korean number one 인성. 제 인성이 조금 좋긴 하죠. 여러분도 저처럼 착하게 사시면 됩니다.
음?
어? 저처럼 도어지가 되시면 돼요.
노잼서?
노잼사 따위 안 해. 깔끔하게 갑시다. 어?
<clears throat> 아론기사한테 죽을 일이.
어줍잖게 유리 의자에 부리지 말고.
음...
아 진짜 개구리 더럽게 힘들어 죽겠네. 이씨, 개구리들.
우리 불쌍한 아론기사들. 개호구잖아.
양심적으로 호구는 아니다.
호구임 이 정도는. 음, 저 지
왜냐면 더럽게 많거든요. 활도 더럽게 싸대가
아니 그 빤스런 아시니까 그 뭐 저기 무슨 어 <laughs> 저기 무슨 어 한 일곱 마리가 뭐.
더럽게 쫓아오고.
전 한 마리 두 마리가 최대거든요. 화살 쏘는 애들 제외.
한 마리 두 마리라고요? 나 그거 끝도 없이 나오던데? 계속 잡아도.
아니 빈지님은 빤스런 하셔서 어그로 다 끌렸잖아요. 저는 한 명씩.
아니 한 마리씩 잡았어요. 그래서 짜증나서 결국. 그래도 끝도 없이 나오더만.
음 많죠?
아니 개구리 얘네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었을까 도대체. 이거 독화살 아니면 답이 없잖아.
유저에게
독화살이 아니면 답이 없어. 어? 그렇다고 얘네가 데미지가 낮은 것도 아니고, 이씨. 어? 그렇다고 또 공속이 늦은 것도 아니요. 어? 연사 겁나 쩔더만. 이런 거 어떻게 잡으라고, 이씨. 그것도 한 마리도 아니고 네 마리나. 어? 양심 이슈? 아, 양심 없으니까 이걸 만들었지.
와, 지금 백령 개 많네.
많다니까요, 거기 용철대문 앞에. 아, 이렇게 다 잡고 나서 여기에서 구멍이 쏙 빠질 뻔했어. 야, 진짜 큰 그림 보소.
까비.
매의 반지. 아, 매의 반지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아씨, 뭐 이리 구멍이 많아? 근데 여기에서 어떤 게 저거 열쇠예요? 매의 반지랑 뭐 화염 결정석 반지랑.
아론기사로 소울 노가다 할까? 아, 근데 해봤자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여긴.
떨어져 죽을 뻔. 근데 어디로 가요, 진짜? 여기서 이제 템 다 먹었고. 다음 지역에서 보여주겠.
와, 아론기사 가인도 <laughs> 이긴다 내가.
음...
<laughs> 불쌍해.
이제 저기 용철대, 아, 뭐 용철이야. 저기 뭐지, 녹아내린 철성 거기로 가면 되나요? 네, 다 먹었으면 가면 되나?
아, 암령 계속 들어오네.
가면 되겠지?
이걸로 노가다 할까? 재밌을 것 같은데. 미안, 세구나.
아씨, 녹아내린 철성 이거 다시 해야 돼. DLC 원 갔나요? 아니요. 길을 못 찾아서 못 가고 있어요.
디에이씨 아무데도, 아무데도 못 갔지 않아, 그거.
네. 그거 가려는데 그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열쇠, 열쇠, 열쇠를 <laughs> 못 찾고 있음.
데니스가 쓰네? 지 않는.
어, 뭐 스콜라는 또 다르다더만 그게 위치가.
그 <clears throat> 벵갈 몸통 위치 보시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잠시만요. 아루기사님. 아, 네, 네 명이서 학일찜 펼치고 들어오시면 저도 감당이 안 되거든요. 됐다. 다 잡았다. 아, 여기 물병 다 없앴네. 원래 이쪽에 물병 있어서 물 쫙 뿌리고 와.
썩은 자 잡은 건 이쪽 검은 결국 두 번째 화토 분리한 다음에 음, 안돼! 이대로 죽을 거나!
죽었다고 한다.
안 죽었어.
죽었다고 한다.
거기 어, 이동한 다음에
어. 오. 딱 실패로 잡았다.
이 게임이 잠시만요는 없습니다. <laughs>
DLC 언제 보냐.
오늘 구경은 할 수 있나?
아니요.
가는 길도 문제일세.
오늘 안에 구경은 하겠지.
아, 뭐 이리 열쇠를 필요로 하는데 열쇠를 찾는 또 열쇠가 필요해.
그거 스콜라만 그럴걸?
아, 정말.
다크소울은 그냥 열려있던데. 스콜라만 그래.
어? 열쇠를 찾는데 열쇠 열쇠가 필요하고 열쇠 열쇠를 찾는데 또 열쇠가 필요해? 뭐.
큰일 났다. 내 <laughs> 마음 이만솔 이렇게 날라가나?
아, 정말 이놈의 똥콜라. 마음에 안 들어.
하염, 하염장을 올려야겠네. 괜히 저거 아이템 먹을라 했다가 내가 뒤져버렸어.
거기서 보면 큰 지렁이 나오는 것이 보이고 그 지렁이 앞 절벽으로 떨어지면 밑에 길이 있어요. 좀 더 내려가면 어, 잘 모르겠다.
뒤에 또.
빈즐이의 관찰일기 일 주차 유다의 양과 삼십 초 이상을 데이트하였다고 한다.